여러분 안녕하세요. 풀팟 팀 프로 임요환입니다. 이번 십이월 이십팔일 일요일 오후 아홉 시에는 한 해 동안의 토너먼트 챔피언을 가리는, 어, 이천십사 Fulpot Championship of Poker main event 칠천만 개런티 토너먼트가 진행됩니다. 이천십사 년 한 해를 마무리하며 아시아 넘버원 온라인 소셜 포커 사이트인 풀팟에서 준비한 가장 큰 토너먼트죠. 어, 그리고 저를 포함한 풀팟 프로 김수조 선수 그리고 테리판 선수 모두 총출동한다고 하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잘 알려져 있는 그런 김유현 씨 같은 초고수 포커 플레이어들도, 어, 다 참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풀팟팀 프로 김수조입니다.
안녕하세요. Uh, my name is Terry, and uh, I hope you guys had a great year on Fulpot Poker, as I do myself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김유현입니다.
So I know there's a player, tournament player, who uh, who has a nickname goes by the Prince of the Side Event. So I think that's Sujo.
아, 제일 꺼려지는 상대라고는 그 피오아이 랭킹 일 위부터 오 위까지는 다 꺼려지죠. 예, 거의 뭐 스콩 이 분, 뭐 이트레인저분, 세니테리언, 그리고 제 친구 수조, 테리펜씨, 뭐 요한이 형도 <tsk> 껴주죠. 예, 꺼려진다고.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잘하시는 분들이 제가 이제 노트에 해놓은 분들이 꽤 있는데 그 분들이 제 바로 왼쪽에서 이제 포지션 잡고 있으면 많이 힘들 것 같아요.
<laughs> 런 좋은 사람. <laughs> 런 좋은 사람. 진짜 런 좋은 사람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매일 밤 아홉 시 삼십 분 그리고 열한 시 삼십 분.
매일 밤 아홉 시 반, 열한 시 반.
Every day, nine thirty and eleven thirty.
매일 밤 아홉 시 삼십 분 그리고 열한 시 삼십 분.
So my goal is obviously at least final table it and ultimately win it.
Satellite를 갖다 자주 해가지고 지금 티켓을 네 장 정도 따놨는데 그 티켓을 갖다 한 네 장 정도 코너 시작하기 전까지 따는 게 목표고요. 그리고 그 따놓은 티켓 가지고 일 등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.
네, 최종 목표는, 어, 일거양득인데 물론 칠천만 개런티 우승이고 그와 더불어 피오아이 일 등 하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. 어, 누구라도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.